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바이러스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침을 통해 건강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침은 단순히 타액이 아니에요. 사실 우리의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답니다. 우리가 매일 먹고 마시는 음식과 우리의 신체 상태에 따라 침의 상태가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이제부터 침으로 알아볼 수 있는 건강 징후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침의 역할. 먼저 침이 우리 몸에서 하는 중요한 역할에 대해 알아볼게요. 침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소화를 돕고 구강 내에 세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또 침에는 미네랄, 효소, 항체가 들어있어 구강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특히 침은 입안을 촉촉하게 해줘서 말하고 음식물을 삼키는 데도 큰 도움이 돼요. 이처럼 침은 그냥 나오는 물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침의 상태가 나쁘면 그만큼 건강에도 이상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이. 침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건강 징후들. 그럼 이제 침의 상태가 우리의 건강을 어떻게 알려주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일. 건조한 침, 입이 마른 느낌. 침이 너무 마르고 입이 건조하다면 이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한 것일 수 있어요. 가장 흔한 원인은 탈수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거나 과도한 운동이나 더운 날씨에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침의 양이 줄어들어요. 또 스트레스나 불안이 많은 사람들도 입이 마르는 증상을 겪을 수 있어요. 특히 당뇨병 환자는 침이 마르고 구강 내 세균 번식이 쉬워지기 때문에 구강 건강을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 이. 거품이 많은 침. 침에서 거품이 많이 나온다면 이는 소화가 잘 안되거나 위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소화 불량이 있을 때 침의 점성이 달라지고 침에서 거품이 날 수 있어요. 위염이나 위장염 같은 질환이 있을 때도 이런 변화가 나타날 수 있죠. 이러한 경우엔 소화기 건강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삼. 끈적끈적한 침, 점성 높은 침. 침이 끈적끈적하거나 점성이 높다면 이는 체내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거나 몸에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갔을 때 침이 이렇게 변할 수 있죠. 또 몸에 염증이 있을 때도 침이 끈적거릴 수 있어요. 감기나 기타 감염 증상으로 인해 침의 질이 변화할 수 있는데 이럴 땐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필요해요. 사. 침의 색깔 변화. 건강한 침은 보통 맑고 투명해요. 그러나 침이 노랗거나 탁한 색을 띠면 이는 감염이나 염증이 있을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감기에 걸렸을 때 침이 노랗게 변하거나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침이 탁해질 수 있죠. 또한 침에 피가 섞인 경우 이는 치아나 잇몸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 치과에 가서 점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 침의 양 변화. 평소보다 침이 너무 많거나 적다면 우리 몸에 뭔가 이상이 있을 수 있어요. 침이 지나치게 많이 나온다면 이는 구강염, 약물 부작용 또는 다른 건강 문제로 인해 생길 수 있어요. 반대로 침이 너무 적다면 구강 건조증을 의심할 수 있고 이는 체내 수분 부족 혹은 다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침은 단순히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음식과 관계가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여러 질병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건강한 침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간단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충분한 수분 섭취. 침의 건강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물을 마시는 거예요. 하루에 최소 여덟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 침이 마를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명상, 운동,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여주세요. 균형 잡힌 식사. 영양이 부족하면 침의 질도 나빠질 수 있어요. 건강한 식사를 통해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주세요. 정기적인 치과 검진. 치아와 잇몸의 건강이 좋지 않으면 침의 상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치과에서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침을 통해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침은 우리 몸의 중요한 건강 지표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작은 변화를 체크함으로써 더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죠. 여러분도 침의 상태를 잘 관찰하고 이상이 있으면 꼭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